선배 1분만.
1분만.
DJ 차남 김홍업 이사장이 세상을 떠났다는데요. 어떤 사람인가요?
예. 김대중 전 대통령의 차남 김홍업, 마지막까지 갖고 있었던 직함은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 수칸으로 별세했습니다. 50년생, 한국 전쟁 그 초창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만 75세, 향년 75세인데 평화센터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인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곁을 지키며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중심에서 묵묵히 헌신해온 숨은 공로자였다. 또 1997년 대선에서 탁월한 선거 전략가로 활약하며 정권 교체를 이끈 주역이었다. 자, 묵묵히 헌신한 숨은 공로자. 그러니까 굉장히 겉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국회의원은 한번 지냈습니다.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이라고는 어쨌든 대한민국 민주화에 굉장히 큰 족적을 남긴 정치인이 그런 민주화 운동을 하고 또 대통령이 당선되는데 큰 역할을 한 분으로서의 의미는 분명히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여러분 97년 대선에서 정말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대통령 DJ의 당선이 DJ와 함께 춤을이란 노래로 그 분위기가 반전됐던 걸 기억하실 텐데, 그 DJ와 함께 춤을, 그 DJ DOC 노래를 개사한 그 노래를 만들었던 게 이 고인이 만들었던 홍보기획사 밝은 세상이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김대중 대통령의 생을 민주화의 한 큰 별로 만드는데 묵묵히 헌신했던 그의 차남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